Lord, you call me the light of the world, light of the world. Shine on me, let me be the light of the world. Lord, you call me the light of the world, light of the world. Shine on me, let me be the light of the world. Lord, you call me the light of the world, light of the world. Shine on me, let me be the light of the world. A light that shines in the dark.
반갑습니다. 저는 서울성광교회 원로 목사이고 아시아신학원 원장인 조영준 목사입니다. 내가 존경하는 양정순 박사님, 즉 와싱턴 빛교회 담임 목사님의 허락으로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인사와 짧은 선교 보고를 할 수 있게 돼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간에 마닐라의 선교센터를 건축하는데 우리 빛교회 성도님들의 정성 어린 헌금이 큰 힘이 되어져서 원장으로서 마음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이 선교센터가 건축이 되면 동남아, 중국을 포함 필리핀, 네팔, 베트남, 그리고 캄보디아 등 각국 현지 교회 목회자 재교육과 신학생, 신학교육, 그리고 젊은 청년 리더들을 모집해서 신학교육과 영성훈련을 시켜 자국으로 파송, 그들이 사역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시아신학원은 2001년에 개원을 해서 내년이면 만 20주년을 맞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중국 6대 도시에 캠퍼스를 두고 현지 교회 목회자 재교육을 해오던 중 2017년부터 동남아로 확대하면서 양정순 박사님이 교수님으로 운영이사님으로 헌신해 오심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해 하고 있습니다. 빛교회 담임 목사님과 성도님들의 정성어린 헌금으로 지어져가는 아시아 선교 센터가 완공돼서 하나님께 봉헌하는 그때에 빛교회 성도님들을 초청할 것이니 부디 오시어서 봉헌 예배가 빛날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아시아 신학원은 45명의 교수님과 그리고 11분의 이사들이 헌신해서 일해오는 중에 중심에 양정순 박사님이 계십니다. 그러므로 빛교회 성도님들은 우리 양 박사님이 사역해 오시는데 적극적인 지지와 그리고 관심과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코로나 사태가 종식이 돼서 하늘길이 열리면 제가 꼭 방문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어둠을 밝히는 빛, 온 세상을 비추는.